자, 베이즈정리 엄청 많이 어렵게들 생각을 하세요. 자, 한번 사례 봐보겠습니다. 자, 어느 대학을 응시한 남학생과 여학생의 비율이 각각 70%와 30%이고요. 이 중에서 여학생의 합격률은 60%, 그리고 남학생의 합격률은 20%라고 합니다. 자, 합격한 신입생 중 남학생의 비율은 이래요. 자, 그럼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거는 남학생이고 합격. 자, 일반적으로는 보세요. 자, 남학생 이렇게 볼게요. 자, 요거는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맞습니다. 맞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원인은 학생이 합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학생이 원인이 되는 거예요. 원인. 그리고 합격이라는 결과를 받게 되는 거예요. 자, 요것을 이제 조건부 확률이라고 했어요. 자, 근데 결과에서 원인을 찾는, 바뀌었죠. 그럼 요거를 우리는 사후 확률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즈정리를 푸실 때 항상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거는 원인이 무엇이냐인지를 꼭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알고자 하는 것은 신입생 중 합격한 남학생이에요. 자, 그러면 즉 합격자, 신입생 합격자 중에 남학생이라는 뜻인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고요. 자, 그럼 사전 확률은 주어진 확률들을 이야기할 거예요. 남녀 학생의 응시율이 P 남학생은 0.7, 여학생은 0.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전체 우리가 관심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나머지가 0.3이다 라는 걸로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전체로 정리를 했어요. 자, 그러면 조건부 확률로 이 중에 여학생의 합격률은 0.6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남학생의 합격률은 0.2라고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 남학생 중에 합격자예요. 자, 그러면 이걸 풀어볼게요. P는 P 합격자 중에 P 남학생 중 합격. 이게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 합격을 구해볼게요. 합격은 어떻게 구하냐? 지금 전체 우리가 합격한 전체의 값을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합격은 남학생 전확률에서 학습했었죠. 곱하기 0.2 더하기 0.6 곱하기 0.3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PB는 구했어요. 그러면 이 중에 남학생이면서 합격한 사람, 요거죠. 요쪽 여기 요 영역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구해지냐? 0.7 곱하기 0.2 더하기 0.6 곱하기 0.3 분의 0.7 곱하기 0.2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요게 우리가 알고자 하는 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아래에 0.0437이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구하시는 게 전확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전확률, 조건부확률, 조건부 확률을 위한 사후 확률을 구했고요. 그래서 결합 확률로 주변 확률을 전체 전확률로 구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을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